자, 2회 2번. 자, A는 물이고, 여기서 이렇게 물이 공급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뿌리에서 흡수한 물질이다. 그래서 이거는 물. B는 자, 지금 광합성 빛에너지가 나오고 했잖아. 뭘 사용하는 거야? 기공을 통해서 뭐가 들어오니? 여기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 들어오지. 그래서 이산화탄소이다. C는 그래서 C가 지금 만들어진 것이 최초의 양분. 그게 녹말이고, 아니, 이게 녹말 아니지. 뭐지? 포도당. 포도당이지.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진 게 D는 산소. 산소는 이렇게 배출, 이제 방출된다. 자, 그래서 밤에 방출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 방출되는 거야? 지금 이때는 낮이잖아.
네.
어? 이렇게 활발한 낮에 이렇게 방출돼. 밤에는 오히려 반대가 되잖아. 밤에는 오히려 산소를 기공을 통해서 흡수하고 이산화탄소가 방출되고.
네.
알겠지? 그래서 4번이 틀렸어. 기공을 통해서 방출되는 건 낮이야. 낮이기 때문에 밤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여기 E는 녹말로 저장되는 거지. 녹말로 저장돼서 청남색을 이렇게 나타내. 이것은 포도당, 이것은 녹말. 알겠지?
네.
자, 그래서 3번 답이 그래서 여기서 옳지 않는 거. 양분을 만드는 거지. 필요한 물질은 물과 이산화탄소, 햇빛. 물, 이산화탄소, 햇빛 이렇게 말해야 된다.
네.
4번. 광합성 결과 생성되는 물질. 생성되는 물질 이거잖아. 자, 그래서 뭐 암실이란 거 어두운 곳이야. 알루미늄박으로 가리는 햇빛이 비치는 곳에 둔다. 알루미늄박을 가렸네. 일부를 알루미늄박으로 가렸다는 것은 이거네. 음? 그럼 얘는 햇빛을 못 받았기 때문에 양분을 생산 못하고 옆에는 양분 생산하고, 처음에는 포도당이지. 포도당. 자, 이것은 방금 이 실험이다. 알겠니? 똑같은 거다. 자, 옳지 않는 것은 나에서 알루미늄박은 햇빛을 차단하는 역할을 한다. 자, 맞는 말이야. 빛을 차단해 시켰고, 다 중탕하는 이유는 뭐 하기 위해서? 여기서 엽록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엽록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런데 여기서 잎을 탈색하게 색깔을 없애버린다. 엽록소 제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것도 좀 알아놔라. 응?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다. 탈색시킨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엽록소를 제거시킨단 말이야. 엽록소 제거시킨단 말이 다시 말해서 탈색시킨다. 아, 다 이렇게 다르게 나와버리니까 헷갈려. 그럼 이건 몰랐어. 자, 몰랐어. 탈색이 이건지 몰랐다.
네.
그러면 이게 틀린 건지 알아. 알루미늄 박으로 갈린 부분은 광합성을 못하기 때문에 아이오딘 반응에 반응하지 않잖아. 아이오딘 반응이 일어나려면은 여기 감싸지 않으면 A 부분이잖아. A 부분. 그렇지? 2번을 몰랐어. 3번이 확실하게 틀린 거잖아.
네.
그래서 이건 뭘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야? 아, 빛이 필요하던 거. 그리고 이것은 뭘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라고? 이산화탄소가 필요하다는 거.
네.
광합성 할 때. 실험이 다 달라. 그래서 빛이 필요함을 알 수 있다. 맞고. 녹말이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다. 알겠지? 8번. 자, 빛의 세기와 광합성량. 빛의 세기가 클수록, 자, 여기서 보면 빛의 세기를 이거 하나 하는 거하고 두 개를 하는 거하고 빛의 세기가 크면 클수록 광합성량이 늘어나.
네.
자, 그래서 그게 어떤 거냐? 늘어나는 거. 빛의 세기가 크면 클수록 늘어나. 근데 어느 정도까지만 늘어나고 더 이상 늘어나지 않아. 이렇게 계속 늘어난다. 이건 틀린 거야. 알겠니? 너무 세면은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아. 알겠지?
네.
일정해진다. 그래서 5번. 자, 여기서 거리를 점점 가까이 했을 때, 이건 먼 거리야. 멀리 70cm 떼어놓은 거고 30cm 했을 때는 빛의 세기가 더 강해질 거야. 강해지면은 광합성이 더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광합성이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하는 것이 뭔데? 뭐가 발생하는데? 산소가 발생한다니까. 이 기포가. 이거는 이산화탄소가 필요한 거고. 그래서 뭐가 발생해? 기포가 많아진다는 것은 가까워지니까 기포가 많이 발생해. 산소가 늘어난다. 알겠지?
네.
그러다가 어느 정도 25, 25 똑같잖아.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늘어나다가 어느 정도 계속 광합성량은 증가하지 않는 거야. 이게 똑같은 문제야. 알겠니?
네.
25, 25. 자, 세질수록 광합성량은 증가하지만 어느 한계에서는 똑같다. 늘어나지 않는다. 일정하게 유지된다. 이렇게 써야 돼. 어느 한계 이상 되면 일정해진다.
자, 햇빛이 비치는 곳에 둔 검정말 잎을 탈색시킨 후, 탈색시켰다는 것을 이렇게 엽록색을 제거시킨 후 아이오딘 칼륨 용액을 떨어뜨리니, 자, 여기 똑같잖아. 떨어뜨렸더니 청남색을 띠게 돼. 그래서 A는 뭘까요? A가 청남색으로 변했다. 그러면 녹말은 어디에 들어있는데? 처음에 포도당으로 만들어져서 저장시키잖아, 녹말을.
네.
어디다? 무슨 냉장고?
농,
엽록체라는 냉장고.
농,
A가 청남색으로 물든 까닭은 당연히 포도당으로 만들어져서 엽록체에 녹말로 저장시켜 놓으니까 아이오딘 칼륨 용액을 떨어뜨리면 청남색으로 변하는 거잖아.
지금 저도요.
네,
어? 자, 그럼 그 말이잖아, 이것이. 이 A에는, 엽록체에는 광합성을 하고 나서 포도당이 녹말로 전환되어 저장되어 있기 때문이다. 알겠니?
네.